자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자, 수천 세대, 수만 세대의 신축 아파트를 건설한다. 그러면 건설을 하고 입주 끝나고 등기까지 났는데 지금 어떤 상황이냐? 어떤 상황이냐면 그 지역의 도시개발 사업이 아직 완료가 아직 안 된 상태. 환지 처분 지적정리의 이 서류상의 행정적인 작업이 아직 완료가 안 된 상태면 여기에 잔금 치르고 입주까지 끝나고 등기까지 났는데도 무슨 지구, 몇 블록, 몇 노트, 자, 요렇게만 표시가 되고 몇 번지 몇 호, 이 지번이 아직, 아직 생성이 안 된 겁니다. 이런 거 보셨죠, 그죠?
예,
이런 거 봤죠?
예.
자, 지금 이게 뭔 말이냐. 잔금 치르고 입주 끝나고 등기까지 났는데 지금 저렇게 됐다는 거는 아직은 도시계획 사업 완료의 마지막 마무리 작업이 아직 덜 됐다는 겁니다. 땅을 쪼개거나 이런 게 덜 됐다는 게 아니고 이미 다 끝났다, 상황. 상황 끝났으면 뭐죠? 완공하고 입주 끝나고 등기까지 났다고. 그건 서류상의 행정적인 작업이 아직 마무리가 덜 됐다고요. 이해가 되세요?
예.
자, 좀 더 쉽게 얘기할게요. 자, 여러분들이